나무 극락도사화 아미타불. 나무 관음세지 양대보 오살. 나무 협인망령 대성로와 왕부 오살. 거서마스게 자사천나 남선부주 동양대한민국 전전시 서고 두마일통 도술산 보광사 총정수월도량 신축년 백중 영가천도 삼칠일 기도지신 전론제자 합각등부기 신축년 백중 삼칠일 기도지신 영가 사우백중 영가천도 삼칠일 기도지신 영가위주 성수선망 사전분모 타생 선장 눈대종친 중숙백 삼해질소농건 진척동강요리 혈명령가 보광사 도량대의 동상동화 윤전무주 일체구원재벌자등 극요리 열명령가 유원 승불리강 대향단 수천부 억공 향현청 향연청 향연청 수의 혼자지인원 오만이 분단이 연몸 선보하후만시 분단이 연몸 선보하 오만이 분단이 옴사마하하.
의상조사법성계 성원용무이상 제법부동 불내정 무명무상 일체증지소지비유견 신성심신극미묘 불서자성 수연승 일중일체다중일일즉일체다즉일 샘이진정함시방 일체진정 즉여시 무량원고 즉일념 일념즉시 무량법 후세십세호상주경벌잡날격변성 주말심시 정각생사열반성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보연 대인경 등인대인 삼매중 분출요의부사인 후보익생만허공 중생수기득기이휴행자 논제부식망상불보다 무연성규 정교이귀가 수분득자량 기다란이 무진보 장금복계 실보자 공자실세중도상 불애보동명의벌 나무동방 해탈주세계 후공공독 영미진중목당경공독상 황명화바드마유리강보채상 유성양 양월 중종장검정계무량무변 일월강경훈력장검 나장검복계 출생무장계황주리여러가 삼해성부단 황명진노노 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심더라 브르버로다야구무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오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심버라 브르버로다야구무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심버라 브르버로다야구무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 하야고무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심더라 브라바로다야구무마모카바이로자나무무두라만입 느마심버라 브라바로다야 아음 원이차 공덕 후보 일체 아정여중생 당생극락구 동유무량서 해공성불도.